자, 이렇게 생긴 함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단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거, x절편, y절편. Y절편은 얼마예요? 아니, x절편부터 갈까? X절편은 얼마예요? 이거 구하려면 어디에다 0 대입해야 되지? Y에다 0 대입해야 되죠? 그러면 x는 8이죠? 그 다음에 y절편은 얼마야? X에다 0 대입하면 2y는 8이니까 y는 4지. 함수 한번 그려볼까요? X절편이 8이고 y절편이 4야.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죠. 자, 이거 보고 이제 시작합니다. 1번. 이렇게 된다. 틀렸죠? 2번 4,1을 지난다. 이건 대입해봐야 되겠지? X에다 4 대입하고 y에다 2 대입하면은 딱 맞지. 맞는 거야, 이건. 그 다음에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감소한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 함수는 감소야, 증가야? 이 방향을 보면. 감소죠? 아니, 자, 이거는 증가지. 말을 잘못했다. 이거는 증가한다는 얘기인데 이 함수는 감소하죠? 틀렸죠? 자, 얘랑 평행하다. 자, 평행하다가 뭐였었지? 기울기가 같다지. 이거 y는으로 정리해야 돼요. 정리 한번 해봐, 니네가. 해봐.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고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란 말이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야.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하냐? 아니죠. 틀리지. 그 다음에 5번 3, 4분면을 지난다. 왜 3, 4분면 지납니까? 안 지나죠? 그럼 그래프 딱 보면 알지. 맞죠? 2번, 5번. 1차 방정식 그래프가 요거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돼요. 요거는 x에다가 요거는 y에다가. 그래서 x에다가는 마이너스 3a, y에다가는 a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지. 정리하면은 2a는 4다. A는 2죠. 자, 요거 한번 정리 좀 합시다. 우리가 가로 그래프랑 세로 그래프 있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1차 함수라고 하면은 기울기가 존재하거든? 어느 정도 기울어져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 없이 가로로 돼 있거나 세로로 돼 있는 함수가 있었어. 이거 외워야 돼, 이제. 이제 마지막이야. 더 이상 개념 설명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y가 3인 지점을 이렇게 지나가는 함수. 이거 가로지. 가로는 y로 시작해요? X로 시작해요? Y지? 그래서 y는 해놓고 요 숫자 3만 쓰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이 함수의 특징이 뭐야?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은 전부 다 y좌표가 3이라는 거야. X는 몰라. 점마다 다르니까, 그지? 근데 y는 무조건 3이야. 고정인 거지. 자, 그 다음 반대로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함수는 요거는 x로 시작하지? 그래서 외우라 했었죠? 세, x, 가, y 외우라 했었어. 자, 마이너스 3,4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자, x축의 수직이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가로야, 세로야? 이게 x축이잖아. 요거의 수직이면 세로죠, 세로. 그지? 요거의 수직이니까 세로야. 그럼 함수를 어떻게 써야 되죠? x는으로 써야겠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네를 지나간대. 그 중에서 x가 얼마니까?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 이거는 왼쪽으로 넘겨서 1번이 정답이 되겠지.
자, 이 문제는 x는 마이너스 3. 자, x는 마이너스 3이면은 이거 세로로 그리는 거죠? 그래서 세로에다가 마이너스 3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x는 1도 있어요. 이것도 세로로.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이면 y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y는 2면 가로로. 이렇게 생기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 사각형 보이시죠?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이지. 가로 얼마야? 가로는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이니까 세로는 3이 되겠죠? 그래서 곱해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보통 y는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함수들 기준으로 봤을 때 x 앞에 있는 얘가 기울기고 얘가 y절편이었었잖아. 근데 지금 얘는 함수가 그렇게 안 생겼지. 그러니까 무조건 이 문제는 문제 풀 때 y는으로 꼭 정리해 주셔야 돼요. Y 빼놓고 다 오른쪽으로 넘기시고 y 앞에 마이너스 a가 곱해져 있지? 다 나눠. 똑같이 마이너스 a로 다 나누는 거야. 그럼 여기 약분하면 y가 되겠지? 이쪽은 뭐가 되냐면 플러스 a분의 1 x가 되는 거야. 여기는 플러스 a분의 b. 아시겠죠? 이렇게 해놓고 판단을 하는 거야. 그럼 얘가 기울기지. 자, 이 함수 올라가요, 내려가요? 올라가죠? 그럼 기울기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네? 올라가는데? 기울기는 플러스지. 그지? 그래서 여기 플러스인 거야. 그럼 a의 부호는 뭐겠어요? 플러스겠죠? A는 플러스 일단 다 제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y절편이지. y절편 여기 있죠? y절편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겠죠. A가 플러스였기 때문에 b도 그러면 플러스가 돼야겠지. 그럼 결론은 a, b 둘 다 플러스가 되겠지. 보시면은 사실 우리가 만날 함수들은 이런 게 훨씬 더 많아. 보시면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다. 이렇게 생긴 1차 방정식이 훨씬 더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y는으로 정리하는 경우가 더 많이 나올 거야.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죠. Y 앞에 b가 있지. B로 나눠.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다. 요게 이제 기울기. 요게 y절편인 거야. 그치? 그러니까 정리 꼭 할 줄 알아야 돼. y는으로 정리해야 기울기랑 y절편이 뭔지 아는 거야. 자, 이번 시험의 핵심. 자, 봐요. 두 함수가 나오고 두 함수의 교점에 대해서 나와. 자, 교점이 뭐죠, 일단? 그게 만나는 점 얘기하는 거지? 자, 교점 구하는 방법 써봐. 어떻게 해야 돼? 연립하는 거야. 정확하게 얘기하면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얘기죠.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두 개 한번 연립해볼까요?
일단 지금 현재 식에서는 y를 소거하기 쉬우니까 y를 소거합니다. 더해볼게요. 더하면 3x 플러스 9는 0이다. x는 마이너스 3이겠죠. 그 다음에 x에다 마이너스 3 대입해보면 6 플러스 y 빼기 4는 0이니까 y의 값은 마이너스 2지. 정리해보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게 바로 뭐라고? 교점이라고. 그러니까 사실 두 개의 함수에 대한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연립방정식을 배운 것 뿐이지, 우린 책에선 반대로 배웠잖아. 연립방정식 배우고 함수를 배웠잖아. 반대인 거야. 함수에서 교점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구하는 방법이 연립방정식이라서 그걸 배웠던 거야. 자, 이 문제에서는 보시면 여기 만나는 점 보이십니까? 이거 몇 컴마 몇이에요? 3,2죠. 이게 뭐야? 교점이야, 교점. 그럼 이제 아까랑은 좀 반대로 직접 연립을 하는 게 아니라 교점의 의미가 뭐라 그랬어? 얘네 둘이 만나는 점이잖아, 그지? 연립방정식의 해잖아요? 그럼 얘들을 여기다 어떻게 할 수 있어? 대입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대입해봐. 2a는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하나 나오고 밑에 거 대입하면은 3b 플러스 2는 11이다 이렇게 나오지. 요건 이제 풀어보면은 a는 마이너스 2 나오고 이거 풀어보면은 b는 3 나오죠. 두 1차 방정식 요거의 교점을 지나고 요까지 한번 끊어봐. 자, 여기서 할 일이 뭘까요? 교점 구하는 거야, 교점. 교점 어떻게 구한다고요? 연립하라 그랬지? 연립 한번 해볼까? 지금 봤을 때는 y를 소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위에 식에다가 2를 곱할게. 여기는 14. 그래서 2y, 2y 빼고 x 지워지고 마이너스 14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결국 x는 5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5를 여기다 한번 대입해보면 15 플러스 2y 빼기 9는 0이다. 계산해보면 y는 마이너스 3이 나오죠. 자, 그래서 지금 계산이 좀 길었지만 결국 그 교점이 뭐다? 5, 마이너스 3인 거야. 자, 그 다음 봐봐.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있는 거야. 자, 직선의 방정식 기본 공식이 뭐야? y는 ax 플러스 b지. 거기에서 지금 첫 번째 5, 마이너스 3을 지난다라는 정보를 얻어낸 거야. 또 하나, 얘랑 어떻게 된대? 평행하대. 자, 평행하다 특징이 뭐예요? 기울기가 같은 거지. 그럼 얘가 기울기랑 같으려면 얘 기울기 먼저 알아야 되잖아. 정리를 해야 돼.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야. 그러니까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1인 거지. 그럼 얘랑 평행하니까 기울기 얘도 뭐다? 마이너스 1인 거야. 됐지?
이렇게 해서 기울기 구했고, 그 다음에 아까 위에서 교점을 지난다 했으니까 요거 요거다가 대입하면 돼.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5 플러스 b니까 b는 2가 되겠지. 이렇게 해서 식이 완성이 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 결국 이 문제는 직선의 방정식 y는 ax 플러스 b를 구하는 과정인 거야. 다만 어떤 점을 이렇게 어렵게 설명해 놓은 거고 얘랑 평행한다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같다를 이용해서 푸는 거지. 자, 이거 시험 잘 나오는 거야. 문제를 보면은 세 점이 한 점에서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 그러니까 이런 거야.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요 점을 우리가 뭐라고 하지? 교점이라고 하지? 교점 구하는 방법? 연립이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 K라는 문자 들어가 있는 게 있고, 그거 말고 나머지 두 개를 연립을 하는 거야. 첫 번째. 연립 한번 해봐. 이거랑 2x-y-7은 0. y를 소거합니다. 더해보면 3x-9는 0이다. 그래서 x는 3이 나오고, 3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1이겠네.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 교점은 3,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자, 두 번째. 그럼 얘가 여기를 지나가는 거지? 3, 마이너스 1. X 플러스 ky 플러스 1은 0이다. 를 얘가 지나가는 거야. 대입할 수 있지. 3 마이너스 k 플러스 1은 0이다니까 k의 값은 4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눠서 풀면 돼. 자, 여기서부터는 직선 두 개의 관계에 대해서 나오는 건데, 직선 두 개는 관계가 첫 번째 평행하다 있어요. 평행. 두 번째는 일치가 있고요. 세 번째는 한 점에서 만날 때. 자, 그림을 잘 이해해야 돼. 봐봐. 자, 평행하다는 이렇게 생긴 걸 평행하다고 하지. 자, 이게 특징이 뭐지? 뭐가 같아야 되지? 정확하게는 기울기만 같은 거야. y절편은 같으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일치 같은 경우는 기울기도 같고 y절편까지 완벽하게 똑같은 직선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난다는 기울기랑은 연관이 없고요. 일치는 뭐 굳이 그리자면 이렇게 되는 거야. 겹쳐 있는 거. 한 점에서 만날 때는 굳이 설명하면 이렇게 생긴 거야. 얘는 기울기랑은 관련이 없고 이 교점하고 관련이 있지. 이 교점을 구하는 방법이 다시 한번 어떻게 하라고? 연립하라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연립방정식의 해랑 또 관련이 있단 말이야. 여기서 설명을 잘 보세요. 이게 이제 연립방정식 입장에서는 어떠냐? 자, 봐봐.
평행할 때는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어야 돼. 그 다음에 일치할 때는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다. 나랑 수업할 때는 존나 많은 해라고 설명을 했었거든. 그런 거였고, 여기서는 연립방정식의 해가 한 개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 얘고 이거 보면 얘네. 이걸 바로 니네가 파악을 해줘야 돼. 자, 문제에서 두 1차 방정식의 교점이 무수히 많을 때 밑줄 쳐볼까요? 교점이 무수히 많대. 이게 무슨 말이야? 해가? 아니, 자, 해가래. 일치라는 얘기지? 완전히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똑같이 만들어져 있나 좀 확인을 해보려고 봤더니, 자, 이거 봐봐. 판단 잘해야 돼. 선생님, 이거 일치면 A가 1이겠네요? 이게 아니야. 왜냐면은 얘는 문자기 때문에 얘랑 같은지 어쩐지 아직 모르는데, 딱 한 군데가 숫자로 일치가 딱 되는 데가 있어, 여기. 여기 보시면 둘 다 숫자지. 그러니까 얘를 똑같이 맞춰줘야 돼. 그럼 3을 6으로 만들려면 얼마 곱해야 돼? 밑에다가. 2를 다 곱해야겠지. 그럼 인제 같으니까 그제 가서 여기랑 여기랑 같다라고 보는 거야. A는 2, 그 다음에 2b는 마이너스 2니까 b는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이렇게 일치의 개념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 이런 문제가 이제 꼭 하나씩 나오는 문제야. 요거는 그래프를 종합적으로 일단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그래프 그릴 때 x절편, y절편은 안 물어봐도 구해놔야 돼. 자, 이 함수의 x절편이 뭐예요? y에다 0 대입하면? Y에다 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죠? y절편은 뭐예요? x에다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지. 맞지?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2. 아, y지, y. 아, y는 2. 죄송. 이렇게 돼서 요 그래프에서 x절편이 마이너스 2고 y절편은 플러스 2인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이거의 x절편, y절편 한번 구해볼까? x절편은 뭐예요? x절편 y에다 0 대입하는 거니까 6이죠? 그리고 y절편은 x에다 0 대입하는 거니까 얘도 6이지. 그래서 여기가 6이고 여기도 6이야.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봐봐. 교점이지, 이거. 교점 어떻게 구한다고? 연립하는 거죠? 연립 한번 해볼까? 이거는 소거하기가 좀 편하게 나와 있으니까 x를 소거해볼게. 빼보면 마이너스 2y 플러스 8은 0이다. Y는 마이너스 4죠? 아니, y는 4지. 4 나오고 4를 여기다 대입해보면 x는 2가 나오겠지. 그래서 교점은 2,4가 되겠죠?
그러면은 삼각형 넓이 한번 구해볼까? 여기 밑변이지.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6이니까 밑변은 얼마? 8이겠죠? 그 다음에 요게 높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 교점의 y좌표가 높이가 되겠지? 그래서 4가 되는 거야. 그래서 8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넓이 나오겠죠? 자, 이 문제는 제품 A와 제품 B에 대해서 함수를 두 개를 다 구해봐야 돼. 첫 번째, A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일단 A 같은 경우는 여기 한번 봐봐. 어디를 지납니까? 여기. 0, 1000을 지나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6, 4000을 지나지. 자, 1차 함수 만드는 거야. y는 ax 플러스 b 해놓고 얘가 뭐지? 이 점이 무슨 점이죠? y축이랑 만나는 점? y절편이죠? y절편은 아니까 집어넣어. 그냥 이렇게 됐고, 그다음 기울기 남았지. 기울기 어떻게 구하죠? x 증가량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y 증가량 4000에서 1000 뺀 거. 그러면 6분의 3000이지. 그러니까 얼마? 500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는 500. 요게 이제 A의 직선. 자, 이제 B도 구해야겠죠? 자, B는 어디를 지납니까? 여기 0,0 지나네요. 0, 0 지나니까 직선에서 일단 B가 뭐겠어? Y절편이 0이지. 여기서 시작이야. 대입해보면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 6,6000을 지나지. 이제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 6 빼기 0이 X 증가량, 그 다음에 6000 빼기 0이 Y 증가량. 그러니까 6분의 6000. 그러니까 얼마? 1000이죠. 그래서 Y는 1000x가 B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자, 이거 이제 보고 판단을 합니다. 1번. 직선의 방정식 이거다. 아니지. 500x 이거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얘는 1000x니까 틀렸고. 자, 교점. 교점 어떻게 구하죠? 둘이 연립하면 되지. 이거는 대입법으로 하자. Y가 1000x니까 1000x 대입할게. 1000x는 500x 플러스 1000. 500x는 1000이니까 500x구나. X는 얼마? 2죠. 그래서 일단 요 교점은 x좌표가 일단 2일 거다. 그 다음에 y값 얼마인지는 구해보려면 2를 대입해봐야겠지? 2000이죠? 그래서 2,2000인 거야. 그럼 어때? 틀렸지. 그 다음에 4번 2개월 후에 두 제품의 총 판매량이 같아진다. 두 개가 같아지는 거는 이거지. X는 2고 Y가 2000일 때 같아지는 거거든? 근데 이게 지금 개월수를 물어봤는데 개월수는 뭐야? X야 Y야? X죠? 그러니까 X가 2일 때니까 4번은 맞는 거지. 두 제품의 총 판매량이 같아지는 거. 요게 얘기하는 거야. 2,2000이잖아. 그지? 총 판매량은 언제? 2000개일 때. 그지? 틀렸죠. 정답 4번입니다.